의문의 배려.
나는 일본의 시내버스 회사에 취직이 되었다. 내가 배차받은 버스는 외진 마을을 경유해서 한적한 도로를 운행해야 했다. 노선도 복잡하지도 않고 손님도 별로 없어서 편했다. 외국 노동자에게 이렇게 편한 노선을 배차해 주었는지 의문도 있었지만 내가 초보에다가 외국인이니까 배려를 해준 거라고 여겼다. 운행하는데 단점은 막차 시간에 마을을 벗어나면 가로등 없는 도로를 운행해야 하는데 거의 빈 버스로 나와야 했다. 너무 어두운 데다가 긴 버스에 비어있는 좌석들이 무서웠다. 가끔은 누가 앉아있는 느낌도 들었다. 그래도 나름대로 만족하며 운행하던 어느 날 막차 시간 가로등 없는 도로를 지나고 있었다. 갑자기 핸들이 움직여지지 않았다. 당황하면서 핸들을 움직여 보려고 하는데 내 옆에서 여자 귀신이 핸들을 꽉 잡고 있었다. 뒷좌석에는 남자 귀신 두 명이 무심히 앉아 있었다. 여자 귀신은 평범한 모습이었는데 이 버스와 연관 있는 사람은 다 죽인다고 했다. 나는 핸들을 뺏기지 않으려고 용쓰면서 나는 당신 죽음과 무관한 사람이라고 했다. 분노하며 자신이 죽는 순간을 기억하지 못하겠다. 나를 누가 죽였는지 내 몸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는데 기억나는 것은 이 버스뿐이라고 했다. 자신의 몸을 찾아주면 살려 주겠다고 했다. 나는 버스를 세우고 버스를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다. 죽을 때의 기억이 돌아온 듯 흉측한 모습이 되어갔다. 버스 바닥 매트를 들추니 바닥 홈 안에 큰 가방이 보였다. 역겨운 냄새가 코를 찔렀다. 가방을 열어보고는 기절할 뻔했다. 팔. 다리가 없는 시체인데 긴 머리와 얼굴은 피범벅이 되어 있었고 얼굴 전체에는 철심이 빼곡히 박혀있는 상태에서 이빨만 드러나 있었다. 어깨와 몸통에는 못이 박혀 있었다. 나는 가방을 덮고 신고를 했다. 경찰이 도착해서 상황 설명을 하고 가방을 열려고 하니 경찰 자신들도 잔인한 시체는 보지 않으려는 듯 과학 수사대가 알아서 할 거니까 가방을 열지 말라고 했다. 나중에 안 일이지만 이 버스가 사고가 너무 잘나서 운전기사들은 아무도 운행을 하지 않으려고 했다는 것이다.